연총입니다. 몇 달 전부터 다른 분과 먹어보겠다고 한 전투식량이 있습니다. 전투식량 좀 아신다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맛있는 전투식량이다 라는 명성이 자자한 요 물건인데, 어우, 프랑스 일일 전투식량입니다. 제가 전에 민수용으로 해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진짜 프랑스 군용, 예, 프랑스 군용 일일 전투식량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건 이건 아니고, 자, 이 물건입니다. 요건 일일 전투식량인데 요건 일일 전투식량이 아니고 한 끼용 전투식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 물건이 French Army eight hour MRE 프랑스 전투식량입니다. 한 끼니용 프랑스 전투식량이고, 요 안에 들어있는 물건하고 여기 물건하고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들어가는 메인 메뉴 종류도 비슷비슷한 것 같고, 물론 메뉴의 종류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거지만 요거는 이제 특별한 분 모실 때 먹어보려고 아껴놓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 끼용 요 물건 먹어볼 겁니다. 간단하게 일일 전투식량이랑 비교를 좀 해볼게요. 일일 전투식량은 삼천육백 칼로리, 한 끼용 전투식량은 천오백 칼로리입니다. 반이 조금 안 되는 양인데 그래도 미군 전투식량보다는 칼로리가 조금 더 나가네요. 민수용을 먹어봤을 때는 맛이 나쁘지 않았는데 뭐 자료를 찾아봤을 때는 프랑스 거는 다 맛있다는 말도 있고 기대를 안 해볼 수가 없네요. 아무튼 더 끌 거 없죠. 바로 까서 먹어보도록 합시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까지의 메뉴니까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나 지금 벌써 메뉴 구성이나 뭐 이런 걸 보지도 않았는데 전투식량이라기보다 하나의 도시락을 깐 느낌이 벌써 나죠. 아, 느낌이 좋아요. 자, 그래서 하나하나 봅시다. 비스킷 들어가 있고요. 산딸기 그림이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산딸기 젤리 그런 거 같아요. 초콜릿. 어, 되게 고급지다 다. 인스턴트 스프, 휴지. 휴지는 많이 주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푸딩이야? 초콜릿 파운드 케이크라 그러는데 살짝 푸딩 모양으로 이렇게 보존이 된 것 같아요. 와, 신기하다 이거. Dry fuel kit 들어가 있네요. 요건 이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제 두 가지가 남았는데 이 두 가지는 렌즈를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어, 우수한 캐주얼 오리라는데 글쎄요, 일단 보이는 걸로 봐서는 소세지 같은 거랑 고기랑 그리고 콩 같은 게 들어가 있는 요리인 것 같아요. 근데 맛이 없어 보이진 않습니다. 뭔가 포장도 좀 고급지고 기대가 되네요. 다음 요거 쉴라이어 어쩌고저쩌고 좀 이상한 단어들만 나오고 야채 관련된 뭐거나 파테 종류거나 크래커 찍어 먹는 뭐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구성품은 매우 매우 간단합니다. 또는 차도 들어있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는 것 같네요. 프랑스가 왜 차를 안 줬는지는 모르겠네요. 뭐 마실 음료수나 그런 게 하나도 없네. 음료랑 수저를 제외한 다른 거는 다 있습니다. 요게 진짜 궁금하다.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요 dry fuel로 메인 메뉴 데워주고 그 다음에 다른 거 준비해 볼게요. 오, 뭐지 이거? 아, 여기도 쓰레기 봉투 들어가 있네. 전투식량 중에 이렇게 쓰레기 봉투를 배급을 해주는 전투식량이 있어요. 쓰레기를 그냥 버리고 가면 부대 위치가 노출이 되니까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네요. 근데 이건 무슨 용도지? 자, 일단 dry fuel. 아우, 이거 진짜 항상 느끼는 건데 너무 찌린내 나 이거. 어우, 화장실 한 한 달 청소 안 하면 나는 냄새가 납니다. 아우, 아무튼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 자, 메인 메뉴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어우, <laughs> 예, 뭐 그렇게 반가운 냄새는 아닌데 또 먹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니까. 아, 왜 이렇게 맨날 냄새가 좋은 게 없지? 지금 요거 냄새만 맡으면은 괜찮은 걸지도 모르겠는데 얘 냄새랑 섞여서 그럴지도 몰라요. 근데 아마 이 냄새 때문일 거야. 빨리 불을 붙여버립시다. 이거 굉장히 기름진 소시지 냄새가 많이 나요. 뭐 고소하긴 한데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실패. 체력이 딸리나? 세 개로. 오케이, 밴드 됐고, 자 이제 올려줍니다. 자, 이대로 데워질 때까지 두면 돼요. 자, 그동안 다른 음식을 먼저 준비해 줍시다. 스프 만들려면 따뜻한 물이 있어야 되니까 그릇도 좀 갖고 와야겠다. 아우 시끄러워. 불나는 거 아니야 이거? 화력이 장난이 아니네 이게. 자, 이 dry fuel을 태우게 되면 가스 냄새 같은 게 좀 나거든요. 웬만하면은 실내에서 사용하시지 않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요거를 좀 일단 좀 섞어줄게요. 야, 이거 dry fuel 생각보다 너무 불이 센데? 괜찮나 이거? 아, 박스에까지 불이 붙은 거였구나. 참. 이래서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우 탄내가. 여러분들은 따라하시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우 탄내. 아우 그래도 잘 데워졌으니까 다행입니다. 음료가 없으니까 요 스프부터 먼저 타줄게요. 가루 넣고 뜨끈한 물 넣어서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서 이, 삼 분 있다가 먹어라. 요것도 아웃도어 푸드에 있는 그런 스프들과 비슷한 종류 같아요. 왜 크래커 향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크래커 냄새가 좀 납니다. 이 정도면 이백오십 밀리리터 될 거예요. 자, 이제 이대로 두고 이, 삼 분 있다가 먹으면 됩니다. 다음 요거 볼게요. 음, 썩어 있는 거 아니야? 어? <coughs> 뭔 냄새야 이거? 어휴, 좀 많이 불었는데 이거? 아니, 이 흰색 뭐가 떠다녀. 먹으면 죽을 것 같아. 이거는 이제 치즈가 아니라 곰팡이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아, 냄새도 아유, 아, 이거 취두부에서 맡아본 냄새인데 이거? 어, 썩은 겁니다. 이거는 제가 모르는 종류의 음식이 존재하지 않는 이상 이런 냄새는 음식에서 날 수 있는 냄새가 아니고. 아, 입에 넣지도 못하고 넉다운 당하는 거 되게 오랜만이네. 안되겠어. 빨리 디저트로 헹궈 봅시다. 어, 눈물 나. 비스킷. 상당한 내구도를 가지고 있는 비스킷인 것 같아요. 음, 오랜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것 같은 냄새, 박스 냄새 납니다. 먹어봅니다. 음? 어디? 비스킷이라기보다는 버터가 들어간 쿠키입니다. 단맛도 좀 나는데 뒷맛이 좀 써요. 많이 써요. 일부러 쓴맛을 낸 쿠키가 아니라면 좀 많이 의심스러운. 요것도 지금 썩어있고, 얘도 혹시 좀 곰팡이가 쓸었거나 썩은 쿠키가 아닌가. 크래커보다는 맛이 있는 건 맞습니다. 쓴맛만 빼면. 다음! 아, 이게 너무 궁금했거든. 자, 요거 한번 먹어봅니다. 네? 빵 아니었어? 프랑스산 초코파이네. 오, 괜찮네. 맛도 그런지 한번 봅시다. 뭐 이렇게 단면이 없냐? 빵일 줄 알았는데 초콜릿 덩어리네. 한번 먹어봅니다.
이건 음. 아, 이것도 맛 이상한데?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다. 요게 제가 케이크 종류를 많이 안 먹어봐서 잘 모르지만 톰과제리 케이크라고 있어요. 되게 유명했는데 슈크림으로 전부 다 돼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요것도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초콜릿이라기보다는 그냥 코코아 향이 좀 난다 싶을 정도고, 이게 뭐 맛이 없진 않은데 좀 요거에서 마저도 조금 쓴맛이 난다. 조금 의심이 가긴 가는데 알 수가 없는. 아, 지금 얘 때문에 아, 다 이상하네. 메인 메뉴. 아, 요 비주얼은 좀 많이 봤죠? 자, 우선 그럼 콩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콩부터 한 입. 와, 어우 비려. 어우, 소세지에서 육포향이 굉장히 많이 날 것 같아요. 아, 고기도 들어있네 밑에. 요 고기의 비린 향과 콩의 비린 맛이 어우러져서 극상의 비린 맛을 좀 자랑하네요. 이거 요것도 고기도 한번 먹어볼까? 살짝 거뭇거뭇한 게 보이는데 아니겠지. 예, 먹어봅니다. 음, 좀 질기다. 육포 향이 많이 나는 고기. 아니 뭐 여기 나온 메뉴들은 다 삼키기가 힘들어. 소시지 먹어봅니다. 이거는 그냥 소시지 같네. 음, 그냥 저냥 먹을만 합니다. 중간에 기름 같은 게 좀 들어가 있는 고소한 소세지. 여기 들어가 있던 밑에 있던 고기랑 소스, 콩 엄청 짜고 비려요. 비스킷이랑 이렇게 같이 먹거나 하면은 좀 간이 맞거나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럼 가장 큰 요 소세지도 한번 먹어봅니다. 음, 얘 맛있다. 어, 얘 엄청 부드럽네. 음, 음. 굉장히 기름진 소시지고 기름 반 고기 반의 소시지입니다. 굉장히 느끼해요. 저는 느끼한 거를 잘 먹음에도 불구하고 느끼한 거란 말이야. 좀 많이 느끼하네. 음. 마지막 스프. 시간이 지나니까 좀 많이 걸쭉해졌어요. 야채 스프인데 먹어봅니다. 요거는 그냥 간도 딱 맞고 여기 그림에 보이는 모든 재료들의 맛이 다 느껴집니다. 잘 어우러져서 느껴져요. 안 좋은 게 아니라 인스턴트 스프니까 뭐 딱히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근데 여기에서도 살짝 쓴맛이 난다는 거, 이쯤 되면 내 혓바닥이 이상한 건가 싶을 정도로 쓴맛이 좀 거의 모든 메뉴에서 나는 것 같아요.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먹을만 해요. 아웃도어 푸드 같은 거에서 많이 먹어본. 아, 왜 이렇게 쓰지 근데? 굉장히 찝찝하네. 다음 산딸기 요거 과일 바 같은 느낌의 설탕 박혀있는 거 뭐 요거 먹어봅니다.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엄청 달다. 굳이 맛 설명하자면은 딸기잼을 퍼서 굳은 설탕을 위에다 발라놓으면 이런 맛일 것 같아요. 너무 달아서 좀 아찔한 맛. 굉장히 일반적인 초콜릿 같고 카카오 칠십 퍼센트인가? 뭐 그런 초콜릿 같아요. 한번 먹어봅니다. 아니야, 카카오 칠십 퍼센트 맞네. 굉장히 쌉싸름한 다크 초콜릿입니다. 또 요건 그냥 한 가지 여담인데, 엠알이에 들어간 군사용품 초콜릿 뭐 이런 거 드실 때, 껌, 초콜릿, 차, 커피 이런 거 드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게, 병사들이 항상 필요하고 전투를 하려면 각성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디저트나 차나 커피 같은 데에 카페인을 다섯 여섯 배 막 그렇게 카페인을 더 많이 넣고 카페인이 많이 들어간 초콜릿 같은 것도 많으니까 엠알이에 들어간 간식 종류는 많이 안 드시는 게 좋긴 해요. 뭐 드시긴 드시되 뭐 일단 카페인이 많이 들어갔을 수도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는 거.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먹으니까 정신이 확 드네. 자, 뭔가 확인해 보려고 <laughs> 일단 보고는 있는데, 예, 프랑스어 모르고요. 다 먹어봤는데 보시다시피 곰팡이가 쓸어있다 못해 좀 썩은 함박 같은 녀석. 이것 때문에 지금 기분이 좀 많이 안 좋네요. 프랑스 거 뭐 평이 좋은데 왜 항상 나만 이런 게 걸리는지 모르겠는데 재밌다. 음, 야, 이제 프랑스 전투식량은 맛있다더라 라고 얘기를 못할 것 같아. 저게 맛있다면 이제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laughs> French Army eight hour MRE 프랑스 전투식량 먹어봤습니다. 상한 것도 있고 뭐 전체적으로 그렇게 메뉴 상태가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전체적으로 쓴맛이 나기 때문에 정상적인 제품을 좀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좀 아쉽다. 이래서 엠알이는 뽑기야. 메뉴가 원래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그냥 썩은 게 오는 겁니다. 이렇게 썩은 전투식량을 보는 게 얼마만인지. 어우. 아무튼 큰일 날 뻔했고요. 먹으면은 진짜 갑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납시다. 아이! 아, 이거를 이렇게 먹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좀 그런데, 요 프랑스 일일 전투식량 요거를 이제 같이 먹을 분 찾아서 먹어보고 싶다 말씀드렸는데, 혹시 제 영상 보시고 있는 유튜버, 스트리머, 비제이, 방송인분들이 계시다면 저와 같이 이 제품을 드셔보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찾아뵈서 프랑스 일일 전투식량으로 한 끼 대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투식량 쪽에서는 나름 고급이니까 뭐 기대는 하셔도 좋습니다. 만 이래가지고 예, 근데 뭐 이거보단 괜찮겠지. <clears throat> 제가 또 여러 나라 MRE 준비해 뒀으니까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아, 빨리 누구 먹이고 싶다.